프리미엄 사십육 종 복스알 공구 세트 구매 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자재 협력업체가 판매 상품 프리미엄 사십육 종 복스알 공구 세트 깔깔이 렌치 드라이브 판매합니다. 상품명 사십육 종 복스알 공구 세트. 재질 메틸회. 구성 상세 페이지 참고. 원산지 중국 오이엠. 복스알, 깔깔이, 드라이버, 렌치외. 라쳇 핸들이나 복스대에 끼워 볼트, 너트를 조이거나 풀 때 사용합니다. 사무실이나 가정, 산업 현장에 꼭 필요한 필수품입니다. 제품 디테일입니다. 어느 현장이나 문제없이 알찬 비트 소켓. 하드케이스에 보관되어 간편한 소장이 가능합니다. 제품 규격입니다. 복스 핸들. 드라이버나 렌치 없이도 간단하게 익스텐션. 작업 컨디션에 따라 유연하게 사용해보세요. 다양한 육각 소켓.
자가 정비를 손쉽게, 안전하게 좋은 구성의 구성 박스 하나로 끝내세요. 사무실이나 가정, 산업 현장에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 판매가격 이만 구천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 이 세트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프리미엄 사십육 종 복스알 공구 세트 깔깔이 렌치 드라이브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